생 노른자로 간장 비빔밥 해 먹어본 적 있냐고요? 근데 생각보다 그렇게 드시는 분들이 많나 봐요. 저는 어렸을 때부터 엄마가 항상 계란은 스크램블 해줬어가지고 생 노른자로 해 먹어본 적 없어. 아예 없음. 그래서 생 노른자랑 뭘 비벼 먹은 건 육회가 처음임. 육회 처음 먹을 때 그래서 비주얼이 너무 충격적이었어요. 약간 뭔가 빨간 게 콧물 묻힌 듯이 끈적끈적하게 생겨가지고 이게 맛있나? <laughs> 비주얼로만 보면 음식물 쓰레기처럼 생겨가지고 이걸 사람들이 왜 좋아하고 왜 먹는 거지? 이게 맛있다고? 하고 끝까지 의심하면서 입에다가 집어넣었어. 한 세 번 씹을 때까지도 의심했어. 이게 맛있을 리가 없는데? 하면서. 그 정도야? 나한테 왠지 그런 느낌이었어요.
옥시 옥시야, 그게 무슨 소리니?
왜? 내 생각이 마음에 들지 않아? 저는 계란밥 좋아해요. 입에서 질척거리는 게 변태 같아요. 질척거리는 식감을 좋아하시는 건가요? 어째서죠? 입안에서 끈적끈적 누덕누덕 질척질척거리는 게 왜 좋은 거죠? 이해할 수 없어요. 불편하니 자세를 고쳐 앉겠습니다. 좋은 생각이세요. 아주 좋은 생각. 아침에는 수시로 자세를 고쳐줘야 돼요. 왜냐면 아침에 자세가 잘못되면 저녁에 진짜 미친 듯이 아파. 침대에 눕기 직전에 허리 끊어질 것 같이 아픔. 그래서 자세 잘 잡아야 됨. 진짜로. 안 좋아해요였구나. 죄송합니다.
안 좋아한다고요.
이제 봤어요.
안 좋아한다고요.
네.
안 좋아한다고요.
네, 넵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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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, 넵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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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넵.
안 좋아한다고요. 안 좋아한다고요. 안 좋아한다고요.
죄송합니다. 죄송합니다. 잘못 읽었습니다. 죄송합니다.
이건 옥시 잘못이네.
진심으로 사과드립니다.
꾸벅.
규탄한다! 와, 정치인 된 느낌이야. 조금만 더 해주세요. 옥시는 사퇴하라! 하야하라! 하야? 는 곤란하지 않을까? 그 어떤 위치에도 올라와 있지 않아서 하야할 수가 없어. <laughs> 각성은 할 수 있는데 하야할 순 없어. 뭐 어떤 위치에도 올라가 있지 않은 걸.